자, 이렇게 아, 모든 참가자들의 아, 래시가드 퍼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예.
네, 참가자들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더 잘 표현될 수 있도록 시에르마린에서 래쉬가드를 특별히 제작하여 지원해 주셨다고 합니다.
네.
참가자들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예, 특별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미스 경남 선발대회에서 완벽한 매너와 또 최고의 인기 그리고 지혜로운 참가자에게 드리는 특별상입니다. 매너상, 인기상, 스마트상 순으로 시상하겠습니다.
네, 먼저 매너상인데요. 시상은 경남대학교 입학처장 차문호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행동에서 그 사람의 내면을 알 수 있다고 하죠.
물론입니다.
네, 이천십구 미스 경남 선발대회에서는 어떤 참가자의 내면이 빛을 발했는지 결과 발표해 주시죠.
예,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미스 경남 선발대회 매너상입니다. 참가번호 육 번 김소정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매너상의 주인공 김소정 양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인기상입니다. 시상은 의료법인 보원의료재단 이사장 김상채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서 나오십시오. 자, 인기상은 말 그대로 참가자들이 직접 투표를 해서 선정된 상이라고 합니다. 과연 누구일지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미스 경남 선발대회 인기상 참가번호 이십이 번 김태희 축하합니다. 어, 역시 박수가 많이 나오네요. 인기가 제일 많았다고 하는 김태희 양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아, 이제 다음 상은요.
네, 마지막으로 스마트상입니다.
예.
시상은 한국외식업중앙회 경남지회 박만석 사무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떤 분이 가장 현명한 모습을 보였을지 궁금하네요.
그렇군요. 자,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미스 경남 선발대회 스마트상입니다. 십오 번 배윤주 축하합니다. 아하하. 어, 예상을 못했다는 듯한 표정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예, 전혀 예상.